안녕하세요, 또바입니다. 어제 저녁 여섯 시부터 지금까지 오후 늦게까지 이렇게 비를 맞추고 지금 들여놨어요. 어, 어제 여섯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 비를 흠뻑 맞았어요. 안녕. 시원하지? 응? 곧 가만히 있어. 엄마 금방 끝내고 올게. 응? 시원하지? 곧 가만히 있어. 내려오지 마. 그래갖고 지금 다 들여놨어요. 이렇게 비 다 맞춰가지고 흠뻑 맞았어요. 어제 여섯 시부터 지금까지. 어, 아주 초록해도 싱글싱글하네요. 어제 쪼글쪼글해가지고 꼬지지 했는데 아주 확 살아났습니다. 이렇게 확 살아났어요. 그동안 물도 안 주고 굶겼더니 애들이 꼬질꼬질한 거 있죠. 어, 예쁘죠? 저기 있는 애만 안 맞히고 지금 다 맞추고 일부 또 이렇게 내놨어요. 이렇게 비 맞히고 저기도 내놓고 저기도 내놨어요. 비 한 번 한 번 맞아야지 얘네들이 잠에서 깨어날 것 같아요. 쪼글쪼글 해가지고 말라버리니까 자꾸 뚝뚝 떨어지는 거 있죠. 그러니까 미네랄이랑 영양제가 좀 먹어야지 얘네들이 어, 떨어뜨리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이빠이 한번 먹이는 거예요. 어제 흐무적 흐무적 했던 애들이 아주 튼튼해졌어요. 쨍쨍하고, 음, 하루 사이에 애들이 얼굴이 달라졌네요. 얘도 어? 쪼글쪼글 했거든요. 온슬로우 온들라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건데 얘가 가을 되면 그냥 핑크핑크하고 예쁘거든요. 근데 얘를 세상에 쪼글쪼글하고 이파리가 떨어지길래 어제 오후서부터 여섯 시부터 지금까지 열한 시까지 어, 먹였더니 다시 활딱 살아나가지고 탱글탱글합니다. 예뻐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다 다들 초록초록해도 예쁘네요. 장미 허브는 얘는 또 맛이 갔어요. 이렇게 뽑아놨습니다. 뽑아놨다가 나중에 심어주려고요. 에휴, 저는 러블리 로즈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름만 되면 지옥입니다. 지옥. 얘네들도 비를 좀 맞췄더니 아주 예뻐요. 응? 예쁩니다. 그죠? 저렇게. 아, 비가 이렇게 계속 쏟아지고 있네요. 정신없이 쏟아지고 있어요. 아, 저기 보세요. 비, 비 때문에 뿌옇게 지금 저게 다 비, 비, 비가 뿌리는, 어, 저, 비가 뿌리는 색깔이에요. 저게. 날씨가 뿌옇게 내리치는 거죠.
어, 땀납니다. 제가 지금 우비 입고 다 날르고 지금 또 비가 우비를 입어서 등이 흠뻑 젖었어요. 내려가서 어, 샤워 좀 하고 이렇게 비 맞히고 이렇게 했다는 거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기까지 비가 막 내리친 거 있죠, 지금. 닫고 얘들아, 까꿍. 아이고, 잘 있었어. 너무 잘 있었어. 일단 맛있는 거 줄게. 말 잘 들었으니까. 아이고, 좋아라. 뭐 줄까? 맛있는 거. 응? 까꿍. 맛있는 거 먹자. 가서. 응? 아이고, 잘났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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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를 좀 쳐봐. 살랑살랑 살랑살랑 꼬리를 쳐봐. 꼬리 좀 쳐. 너 오늘 아침 새벽에 목욕하고, 응? 엄마 잠 깨고. 말 잘 들었으니까 엄마 이뻐해 줄 거야. 이모 삼촌 오빠 언니 안녕 해봐. 안녕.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비 피해 입지 마시고 단둘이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